안녕하세요, 베짱이 아빠입니다. 요즘은 어릴 때 학교 앞에서 먹었던 분식집 스타일의 꾸덕한 떡볶이를 찾기 정말 힘들더라고요. 배달 떡볶이는 보통 국물 떡볶이나 뭔가 다른 것이 첨가된 것들이 많아 어릴 때 먹었던 빨갛고 꾸덕하고 윤기가 나는, 그리고 맵고 짜고 단맛이 강한 그런 분식집 떡볶이 맛이 안 나더라고요. 말하고 보니 뭔가 엄청 불량식품 같네요. 저처럼 8, 90년대생이라면 이런 스타일의 떡볶이가 그리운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분식집 스타일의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유튜브를 통해 여러 가지 레시피도 찾아보고 조합하여 일주일 내내 만들어 먹어보았는데 이 조합이 가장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보통 집에서 만든 떡볶이는 분식집 맛이 안 나지 않나요? 양념과 떡이 따로 놀고 분식집 생각했던 찐득하고 꾸덕한 떡에 양념이 감싸는 그런 떡볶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식집 맛 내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 제 영상 10분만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분명 실패 없는 떡볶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오늘의 메인 재료인 떡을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 전 가래떡 한 200~300g 정도를 준비했어요. 아마 2, 3인분 정도는 될 거예요. 떡의 양은 취향껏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전 이렇게 두툼한 가래떡에 소스가 착 감기는 떡볶이가 좋더라고요. 떡을 한번 씻어서 준비해 볼게요. 그리고 어묵은 2장 준비했고요. 어묵은 여기 뜨거운 물에 한 30초간 담가서 기름기를 좀 빼줄게요. 넣어둔 어묵은 옆에 잠시 두고, 그리고 파 한 뿌리를 준비했고요. 전 파가 많이 들어간 게 좋더라고요. 익은 파에 어묵이랑 함께 싸서 먹으면 파의 단맛과 함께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럼 파를 한번 손질해 볼까요? 저는 한 파는 손가락 사이즈 정도 크게 해서 반으로 좀 잘라줄게요. 반으로 자르고 한 4분의 1 정도? 그리고 아까 기름기를 살짝 빼둔 어묵도 잘라주겠습니다. 어묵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은 마무리되었고요. 다음으로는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떡볶이의 레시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고춧가루예요. 전 고추장은 쓰지 않을 거예요. 고추장을 넣으면 좀 텁텁해지거든요. 이유가 떡에서도 전분이 나오고 고추장에서도 전분이 나와 전분기가 많아져 텁텁해지기 때문이에요. 고춧가루에는 특히 요 입자가 중요한데 분식집에서 먹는 꾸덕한 질감을 내기 위해서는 입자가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셔야 돼요. 정말 이건 필수입니다. 꼭 지켜주세요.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해 주셔야 꾸덕한 스타일의 떡볶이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진흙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물에 고운 흙을 넣으면 꾸덕한 진흙이 되잖아요. 하지만 입자가 굵은 모래를 넣으면 진흙이 되지 않는 것처럼 꾸덕한 느낌의 국물을 만들기 위해선 고운 고춧가루가 필수입니다. 양념장은 슈고님의 레시피를 참고하였는데 특이하게 바로 이 찹쌀가루를 써서 꾸덕한 질감을 좀 더 살려주시더라고요. 자, 그럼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작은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물 넣어 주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찹쌀가루 2스푼을 넣어 주시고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잘 저어 주시면 됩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이 상태에서 잘 저어 주세요. 잘 풀릴 수 있도록 잘 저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찹쌀가루가 잘 풀어졌으면 고춧가루 7스푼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스푼 넣어주시고 불 켜주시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불은 중불로 해서 끓여주세요. 점점 꾸덕꾸덕한 것 같아가지고 물을 한 50ml 정도만 더 추가할게요. 물은 약 한 200ml 정도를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다시다 한 스푼, 소고기 다시다입니다. 미원은 반 스푼, 양조간장 한 스푼 넣어주시고 후추 톡톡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한 불에서 살짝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념장이 완성되었고요. 양념장은 잠시 옆에 두시고요. 떡볶이를 만들 넓은 후라이팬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물을 600ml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 2스푼,
하나, 둘,
그리고 윤기를 내기 위해서 여기 물엿, 쌀엿, 요 물엿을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올리고당 말고 요 물엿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물엿 6스푼을 넣어 주세요. 밖에서 저희가 사 먹는 떡볶이는 확실히 그런 단맛을 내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정말 이런 설탕이나 엿 등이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설탕을 넣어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그리고 먼저 떡을 넣어주세요. 떡을 먼저 넣고 끓여준 상태에서 떡이 어느 정도 통통해지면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온도차가 식으면서 떡이 소스를 먹고 들어가거든요. 이 방법은 유퀴즈를 보다가 두끼 사장님이 나오셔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확실히 양념장과 같이 끓이는 것보다 떡에 양념이 더 잘 배이더라고요. 1차적으로 물이 끓을 때까지 좀 기다려 줄게요. 자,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아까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을 넣어 줄게요.
이렇게 천천히 저어주시면서 졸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0분 정도 졸여졌더니 어느 정도 좀 점성이 좀 띄기 시작했거든요. 여기에 아까 손질해 두었던 좀 파를 넣어 주시고요. 점성이 나올 수 있게 좀 더 졸여주도록 할게요. 자, 어느 정도 점도가 나오면 썰어 놓았던 어묵을 넣어주세요. 전 너무 퍼진 어묵보다 약간 탱글한 식감이 있는 어묵이 좋아 나중에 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꾸덕한 질감이 나올 때까지 끓여줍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쌀떡 특성상 많이 풀어져서 식감을 잃기 때문에 전 이제 한 이 정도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어때요? 정말 빨가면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보기만 해도 입에서 침이 고이네요. 그럼 이제 불을 끄고 한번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옛날 느낌 내기 위해서 다이소에서 옛날 분식 그릇을 하나 사왔거든요. 자, 이렇게 분식집 떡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윤기가 자르르 흐르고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자, 우선 저도 식탁에 앉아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요? 정말로 어렸을 때 먹었던 분식집 느낌 나지 않나요? 비주얼도 그렇고 맛도 정말 맛있습니다. 저 보세요. 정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안 먹어봐도 어떤 맛인지 아시겠죠? <laughs> 오늘은 분식집 떡볶이 집에서 만들어 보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한번 보내보세요. 이상 베짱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